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4월 9일 일요일입니다. 나라가 망해봐야 나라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 것입니다. 우리는 일제 35년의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어리석은 종자들아, 우리들은 지구의 최고의 두뇌 나라이며 이루려 하면 못 이룰 것이 없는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여도 될 민족임을 아는가? 지상 최고의 무기가 우리들 손에 현재 들려졌다. 지구의 그 어떤 나라도 대한민국을 업신여기지 못할 것이다. 중공이라도 초기에 그 나라를 반쪽으로 만들어버려 전투의지를 상실하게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다. 우리는 어제의 대한민국이 아니지 않는가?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 또한 대한민국은 우리들 자신도 모르게 다른 나라에서 마지막 하나님 제사의 나라가 대한민국이란 말을 듣고 있지 않는가? 하나님의 역사심으로 어려운 기후도 이겨낸 민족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라. 22년 작년이다. 태풍 때 우리들 밑에서 영남을 치려고 하다가 180도 회전하여 일본으로 간 태풍을 기억하고 있을 것이다. 영이 없는 자들이라도 현상을 알 것이 아닌가? 아무리만 지금 태풍이 스스로 진로를 바꾸고 간 적이 없을 것이다. 바람의 머리를 조종하는 모습을 생각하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총을 영원히 받지 못할 자들이로다. 필자가 대한민국 위상을 동지 여러분께 말하고 있다. 그러나 민족의 바람과 다르게 현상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이 있다. 윤석열 정권을 좌파 공산의 퇴진 운동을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 형태가 도가 지나치게 보인다. 그 원인은 이태원 사망 사건이다. 그런데 실상은 그 사건이 좌파 공산당이 기획한 사건이다. 그런데 그들은 윤석열 정권을 도와 대한민국을 공산당으로 만들기 위하여 하는 연극으로 보이는 것은 필자만의 생각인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태원 사고를 누가 기억하여 만들어내었다고 생각하는가? 사망 인원이 민노총에서는 애국 기자단에게 브리핑은 3명, 5명으로 증가 보고되고 있다. 그런데 용산경찰서에 보고된 사망자는 153명, 156명, 159명으로 각각 증가 보고되고 있다. 왜 이렇게 틀릴까?
우리들이 간과한 것은 초기에 사망 처리자 영상이다. 그 영상을 봐라. 영상의 사망자 시신이나 가족이 온 곳이 하나도 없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한지 알겠는가? 작전이라는 냄새가 난다. 윤석열은 왜 사망자를 케어해야 할 이유가 있는지 알 수 없다. 이 사건을 가지고 분석하여 보면 분명 윤석열 정권도 민노총과 박자를 맞춰야 할 사정이 생긴 것이다. 그 모습이 서로 약정된 신에 의하여 이 나라를 누구의 위성국가로 만들려는 모습으로 보여지지 않는가? 우파 전사들은 윤석열을 도우려 하지 말라. 그들의 위장 전술에 속고 있는 자들은 대부분이 그들의 전위부대로 우파로 넘어와 바람을 잡고 있다는 느낌이다. 모르는 것밖에 없는 자들이 나라를 망하는 곳으로 이끄는 것이라 가정하여 보자. 지금 윤석열 정권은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 제시를 하고 있다. 내각제 개헌이며 헌법의 수정으로 5.18 정신을 따라 민주화를 이룬 자들하고 새겨 넣어 이 나라를 영원히 유공자 전라도 사람의 나라로 묶어두고자 하는 일을 한다고 한다면 그땐 어떻게 하겠는가? 필자의 방향 설정은 그냥 때려잡아 말하지 않는다. 증거를 제시한다. 아주 강력한 증거다. 윤석열은 문재인을 상황으로 모시고 있는 모습이다. 이것이 증거다. 대한민국은 문재인은 국민에게 죽음을 안기려 하였다. 천고의 역적이다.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려고 11개 국방전투사단을 없애어 북에게 넘겨주려 한 자이며 우리의 원전 기술을 중국에게 넘겨 그 기술이 자손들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 문재인과 좌파 공산당 몇 놈들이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하였으나 여기에서 멈추게 하시니가 하나님한 사실을 전혀 모르는 것들아. 이스라엘이 왜 망했는지 새겨보아라. 상구대선의 결과를 말해도 전광훈의 노력으로 되었다 하는 사탄 들린 자들아, 당신들이 대한민국에 있는 한 미래는 없다. 그래서 그대들을 하나님께 상달한다. 나라를 살리는 것은 전 국민의 목숨이 보태져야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하여 알아왔다. 윤석열이 정말 나라를 사랑한다면 계엄령을 선포하여 정상적 국가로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우선하여야 한다. 그리고 이어 두 가지 조치를 더 강구해야 한다. 하나는 국회를 해산하고 다른 하나는 부정선거를 건절할 선거제도를 확립해야 한다.
너도 나도 모두 정의와 진실이 넘쳐 흐르는 나라가 건설되어야 한다. 위에 조치를 취하면은 윤석열은 바사의 고레스 왕처럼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루려 하면은, 결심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